다음은 단위 중에서 차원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이 차원이라는 게 뭐냐 물었는데, 차원에 대한 그 글쎄요, 먼저 그냥 일반적인 문서상의 그런 그 원리를 그냥 설명을 드리면은, 유체역학 방정식은요, 모든 차원의 동차성을 갖습니다. 그 뭐 별게 아니고, 어, 방정식의 각 항들이 똑같은 차원이라는 거죠. 즉, 뭐 만약에 Q는 에이브이다라고 하는 연립방정식이 세워졌을 때 여기서 Q의 차원과 에이브이의 차원은 같아야 된다는 겁니다. 이, 이게 동차성입니다. 네, 그래서 차원은 먼저 유체역학에는 동차성이다. 그럼 이게 왜 차원을 왜 이걸 해석을 하려고 하느냐 그러면은, 사실은 그 유체역학 그 각종 실험을 하는데 변수가 너무 많잖아요. 그 변수 중에서 무차원항을 찾아내는 거예요. 무차원수를. 그러니까 무차원항을, 무차원수를 찾아내 가지고서 그거 관계를 갖다가 정리를 하면은 이 실험이 데이터의 양이라든가 이런 게 훨씬 줄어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동차성의 원리와 그 다음에 무차원 수를 찾아내서 실험을 좀 더 빠르고 뭐 편리하게, 그러니까 변수를 줄이기 위해서 차원을 갖다 해석을 한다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일단 무차원수를 갖다가 먼저 말씀드리면은, 유체역학에서 자주 그 쓰는 무차원수는 다섯 개 정도가 되죠. 일단 첫 번째, 압력에서 뭐가 있습니까? 오일러 수가 있죠. 오일러 수. 그 다음에 점성에서 무차원수는요, 레이놀즈 수죠. 그 다음에 중력에서 무차원수도 있어요. 중력. 중력에서 무차원수는 프라우드 수가 있죠. 프라우드 수. 그 다음에 그 표면장력, 표면장력에서 웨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압축성에서 그 기인한 탄성력, 탄성력을 이야기할 때 마하수가 있습니다. 이게 실제 시험에 나오냐? 아, <laughs> 나옵니다. 이게, 이게 어쩌다 한번 나오는데 문제는 이렇게 나옵니다. 다음 중 무차원수가 아닌 것은 실제 관련도 문제를 살펴보면은 다음 중 무차원수가 아닌 것은 하면서 문제가 나오고요. 그 문제에 대해서 볼 수 있는 것은 요거고요. 근데 그 이쪽 소방에서는 어떤 그 차원 해석에 대한 고찰로다가 해가지고서 뭐 어떤 그 이상의 그 저기 그냥 나오지 않습니다. 그냥 단지 이 동차성이다, 방정식 자체가 동차성이다 정도를 확인하는 과정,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요 무차원수가 뭐가 있느냐, 요거를 물어보는 문제, 요 정도입니다. 그래서 근데 요 무차원수가 뭐냐를 물어보는 문제는 자주 출제가 되지 않아요. 요거를 기억을 해서 외우실 수 있는 분은 외우시지만 글쎄 이게 잘 안 되더라고요. 저도 이게 어렵습니다, 이게. 자, 그런데 이거 말고서 이제 의외로 많이 출제되는 문제는 이제 차원을 연결해서 차원을 따져보라는 그런 문제죠. 이런 문제는 일 년에 세 번 시험 보는 동안에 꼭 나오고, 어떤 때는 이 차에서도 이건 나옵니다. 이 차 실기 시험에서도 이건 출제가 되는 경우가 있어요. 자, 뭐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단위에서의 그 나, 같은 부분에 대해서 차원을 표시하는 거기 때문에, 표현이기 때문에, 표현이기 때문에, 차원이 표현이기 때문에 단위를 바꿔 표현하는 거일 뿐이에요. 단위를. 그냥 뭐 MLT로 표현을 하지 않습니까? 거의 대부분이 MLT로. 그럼 뭐 단위를 바꿔 표현하는 게 뭐냐? M은 질량이고요. L은 길이고요. T는 시간입니다. SI 단위의 기본 단위계에서 킬로그램, 길이, 미터, 시간, sec 봤던 거를 단지 다르게 문자를 다르게 써서 표현하는 게 차원이다라고 생각하시고, 이러한 그 기준, 물론 그렇진 않습니다. 이러한 기준에서 문제를 접근하고 풀어버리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일단 문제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제를 한번 보죠. 예제를 교재에서요. 다음 중 물리량과 차원의 연결이 옳은 것은 라고 했습니다. 여기 조건을 잘 보십시오. 조는 조건을 P는 압력이고요. 로는 밀도고요. V는 속도고요. H는 높이를 나타낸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거를 차원의 단위는 질량 M, 길이 L, 시간 T로 나타내라고, 나타냈다고 합니다. 자, 일단 일 번 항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로. 어, 밀도가 나왔네. 밀도. 밀도고요. 밀도는 단위가 어떻게 됩니까? 밀도의 단위는 킬로그램 per 미터 삼승이죠. 자, 이걸 그대로다가 좀 전에 이야기했던 MLT, M은요 질량이고요, L은요 길이고요, T는 시간이랍니다. 이걸 바꿔봅시다. 그냥 그대로 옆으로 쓰면 되는 겁니다, 여러분. 킬로그램 질량이니까는요 M이고요, 길이는 미터가 길이잖아요, L이고요, 삼승이고요. 맞습니까? 자, 이거를 갖다가 정리를 해서 쓰면 엠엘이고요. 지수 삼이 위로 올라오면서 마이너스가 붙습니다. 마이너스 삼승입니다. 자, 옳은 것은 엠엘 삼, 마이너스가 없네요. 자, 그럼 일 번은 틀렸고요. 자, 이 번은요, 로 V의 자승이랍니다. 똑같지 않습니까? 그냥 단위 쓰시면 됩니다. 로 킬로그램 미터 삼승이고요. V는 뭡니까? V는 V는 속도잖아요. 아니, V가 속도라고 아까 이야기했지 않습니까? 여기서 V가 속도라고, 속도라고. 속도니까 곱하기 속도는요 메타 per sec인데 여기에 자승을 하랍니다. 그러면요 킬로그램이고요, 미터 삼승이고요, 미터 제곱에 S 제곱이 되겠네요. 맞습니까? 그럼 여기서 지울 거 지워서 정리를 하면은요 다 지워지고요. 이거 하나 남죠. 자, 그러면요 킬로그램 분의 미터의 세크의 제곱이죠. 자, 동일하게 킬로그램 질량이니까 M이고요, 미터니까 거리 L이고요, 시간 S, T고요, 자승이니까 T에 자승 그대로 들어갑니다. 자, 위로 다 바꾸면은요 M이고요, 밑에 있는 분모가 위로 올라오려면 마이너스가 붙는다고 그랬습니다. 지수가 없으니까 당연히 써지면서 L에 마이너스 일 승이고요, T에 올라오면서 T에 마이너스 이 승입니다. 맞습니까? 자, 마이너스 일에 마이너스 이고요. 자, 로 V는 자승은 엠엘 마이너스 일에 T에 마이너스 이 승. 아, 일 승이네, 일 승. 일 승으로 표현했을까? 요거가 틀리죠? 예, 틀립니다. 엠엘 마이너스 일 승에 마이너스 이 승. 이 번도 아닙니다. 자, 그 다음에 삼 번 풀어보겠습니다. 삼 번은 로지에치.
로는 밀도고요. 밀도니까 킬로그램 분의 미터 삼승이고요. G는 중력 가속도 아닙니까? G는? G는 중력 가속도인데 중력 가속도에 대한 조건이 지금 나와 있지가 않습니다. 이 지금 문제에서. 일단 G를 중력 가속도로다가 보고요. 메타 per sec의 제곱이죠. 중력 가속도니까. 다시 곱하기 H는요. 높이니까 미터가 되겠네요. 미터가 되는 거죠. 자, 그러면은 정리합시다. 미터 지워지고요. 미터 지워지고요. 남죠. 자, 그럼 남는 것은 킬로그램 미터의 S 제곱 이렇게 이렇게 남겠네요. 이렇게 이렇게. 자, 그러면 요거는요 그대로 M이고요. 아니 아이고 대문자 표 M이고요. 거리 L이고요. 시간 T의 이죠. 맞습니까? 자, 그러면은 요거를 그대로 올려서 표현을 하면은요, 요것도 올라가면서 마이너스가 붙습니다. 자, M에 L의 마이너스 일 승, T에 올라가면서 마이너스 붙으니까요, 마이너스 이입니다. 자, 주어진 문제 삼 번에 보면은 삼 번에서는 어, 로지에이치와 연결된 게 엠엘의 마이너스 일에 T의 마이너스 이승. 예, 이게 맞습니다. 삼 번이 맞네요. 삼 번이 맞고요. 자, 그 다음 사 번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 번. 사 번은 로 V 자승의 P입니다. 아유, 주, 여태까지 본 단위 중에서 좀 어려운 단위가 <laughs> 나왔습니다. 이제 자, 똑같습니다. 밀도 똑같이 가고요. 킬로그램 per 메타 삼승이고요. 속도지 않습니까? 메타 제곱, sec의 제곱, 맞죠? 압력 P는요. 압력 P는 뉴턴 메타 제곱입니다. 뉴턴은요, 킬로그램 곱하기 sec의 자승이고요. 메타의 자승입니다. 자, 위아래 따로따로 정리해서 합시다. 이게 어려우니까는요. 여기를 정리를 하면은요, 지워지고요. 다 지워지고요. 자, 그럼 킬로그램 미터 S의 제곱 이렇게 나왔습니다. 여기는요, S 제곱에 미터 제곱이고요. 킬로그램 메타가 되는 거죠. 예. 그러면은 어 킬로그램 메타 제곱에 메타 제곱 이고요. 메타 제곱에, 자, 메타 지워지고요. 메타 제곱 지워지고요. 그러면은 킬로그램 똑같이 메타를 앞으로 쓰겠습니다. 메타의 S의 제곱이죠. 자, 그러면 요거 분해되면은 전체가 다 지워지겠네요. 전체가 다. 그러면은 뭐 없지 않습니까? 아무것도 적을 게 영이죠. 그러니까 이게 바로 뭡니까? 여기서 영이라고 쓰는 게 아니라 무차원이라고 써야 됩니다. 무차원. 답은 삼 번이 되겠고요. 쓸 수 있는 수는 지금 무차원이 나온 거는 사 번입니다. 지금 이 문제가요, 어떤 형태로다가 또 출제가 되느냐 하면은요, 지금 사 번이 무차원이 나온 것처럼 다음 중 물리량과 차원, 차원의 연계에서 차원이 무차원인 것은 이라고 하면서 정답을 사 번을 요구하는 문제로 바꿔서 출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이거 한번 좀 연습을 좀 한번 해보시고요. 풀이를 한번. 자, 이왕 하는 김에 참고 삼아서 좀 이 차원에 대해서 나오는 몇 가지, 몇 가지만 좀 정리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거 아무것도 필요가 없어요. 이거 앞서 외웠던 단위 구구단만 열심히 했으면 이런 거는 뭐 그냥 뭐 다 푸실 수 있잖아요. 자, 일단 차원에서 몇 가지 공식으로다가 표현되는 부분, 그거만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힘이요. 힘은 F는 엠에이지 않습니까? 그렇죠? 뉴턴은요, 킬로그램에, A는요, 가속도라고 그랬죠. 메타 per sec의 자승입니다. 맞습니까? 자, 그럼 그대로, 그대로 한번 해봅시다. 그대로. 그대로. 킬로그램 점 메타의 S의 자승은, 킬로그램은요, M이고요. 미터는요, 거리 L이고요. 시간은 T의 자승입니다. 그럼 이걸 올라갈 때, 올라갈 때는 마이너스가 붙는다고 그랬죠? 그럼 M, L, T 마이너스 이라고 쓰고요. 이게 차원에 대한 표시는 이렇게 큰 가로로 이렇게 표시를 합니다. 이게 이렇게 큰 가로로 표시를 하는 경우가 정상적인 방법인데, 문제에서 이제 표기를 앞선 문제처럼 표기를 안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압력을 한번 차원으로 표시를 해보겠습니다. 압력 P는요, 아니 뭐 식이야, 식 생각나세요? 압력 P는 뭡니까? F가 A를 누르는 거지 않습니까? 단위는요, P의 단위는요 파스칼이고요. 파스칼은요, F 힘이 뭐를 눌러요? 미터 제곱을 누르는 거, 단면적을 누르는 거지 않습니까? 그럼 뉴턴은요, 다시 분해를 해서 나가야죠. 킬로그램에 미터의 중력 가속도죠. 똑같습니다. 이거, 이거 지금 앞서 문제하고요. 그 다음에 미터의 제곱이죠. 자, 그러면 뽀개서 해야죠. 미터 제곱에 S의 제곱 분의 킬로그램의 미터. 뽀개고 뽀개고요. 그러면 킬로그램 남고요, 미터 남고요, sec 제곱 남습니다. 차원으로 바꾸면은요, 킬로그램 M이고요, 거리 L이고요, 시간 S, T의 제곱이고요. 올라갈 때 마이너스, 올라갈 때 마이너스, M에 L에 마이너스 일, T에 마이너스 이가 붙습니다. 요게 압력의 차원이 되겠습니다. 외우려고 하지 마시고요. 그 이상한 책들 보면은 뭐 이거 한 표로 다 정리해서 한가득 써놨는데 그런 거 하지 마세요. 그냥 이렇게 저하고 하면서 그냥 이렇게 외우세요. 아니 저기 저하고 하면서 단위를 풀으세요. 그 단위 구구단을 하면서 준비를 했기 때문에 충분히 푸실 수가 있어요. 자, 그 다음 세 번째요. 운동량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운동량은 단 이 기호를 P로 표현을 하죠. 운동량도. 이게 참 헷갈립니다. 뭐 이건 나중에 이제 그 추후에 후반부에서 다시 한번 또 설명을 드려요. 운동량은요, 질량 곱하기 속도입니다. 운동량은요. 그럼 질량은요, 킬로그램이고요. 속도는 미터 per sec죠. 그럼 어떻게 되는 겁니까? M이고요. 거리 L이고요. 분의 T지 않았습니까? 그럼 이거 올라갈 때 마이너스 붙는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운동량은요, M, L, T 마이너스 일 이렇게 정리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크게 표시를 하자고 이야기를 했는데도 안 하고 있습니다. 미안합니다. <laughs> 자, 그 다음 네 번째요. 네 번째. 응력에 대해서 한번 해봅시다. 응력. 응력은 뭡니까? 스트레스죠, 스트레스. 어떤 외부에서 힘을 땅 하고 쳤을 때 거기에 그 저항을 하는 힘이죠, 응력. 응력은 기호를 시그마를 씁니다. 시그마를. 시그마를 쓰고요.
A분의 W를 씁니다. W 뭡니까? 무게죠. 무게. 좀 더 품위 있는 말로는요, 하중이라고 하죠. 그러면 무게 하중은 뭡니까? 뉴턴이지 않습니까? 결국에 A는요, 미터 제곱이고요. 이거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 뭡니까 이거, 이거 결국에는 압력 아닙니까? 압력, 압력. 뉴턴으로다가 미터 제곱을 눌렀다. 압력입니다. 압력. 같은 겁니다. 자, 그냥 해보죠. 해본 길에. 킬로그램에 가속도고요. 뭐 중력 가속도일 수도 있고 가속도고요. 면적 분의 킬로그램에 미터고요. 지워지고 지워지고 킬로그램에 미터에 맞습니까? 자, 그러면 똑같은 거 확인이 되시나요? 같죠? 그러면요, 질량이니까 M이고요. 거리니까 L이고요. 시간이니까 T의 자승입니다. 올라갈 때 마이너스 마이너스 붙는다고 그랬고요. 자, 표시합시다. M, L에 마이너스 일, T에 마이너스 삼 승입니다. 아니죠, 아니죠. 마이너스 이 승입니다. 아이고, 제가 숫자를 잘못 봤습니다. 숫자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이. 예. 똑같은 단위가 돼서 압력과 같은 수가 이제 형성이 되죠. 자, 조금 더 어려운 거 한번 해봅시다. 어려운 거, 어려운 거. 뭐를 해보느냐? 점성계수 한번 해봅시다. 점성계수. 점성계수 뮤는요, 단위가 어떻게 됩니까? 뉴턴 per sec의, 뉴턴 sec의 미터 제곱이죠. 점성계수의 단위가. 자, 이 단위 요 상태에서 풀어야 되는 거죠. 자, 그러면 뉴턴부터 풀어봅시다. 킬로그램에 미터에 sec의 제곱에 sec 분의 미터의 제곱이죠. 자, 그럼요. 부셔지고 부셔지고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킬로그램 미터 sec 분의 제곱이고요.
미터 제곱 sec, 킬로그램의 미터. 부셔지고 부셔지고요. 뭐가 남습니까? 킬로그램 미터 sec. 자, 그럼 표현해 봅시다. 질량이고요. M이고요. 거리 L이고요. 시간 에스티입니다. 맞습니까? 그럼 올라가고 올라가는 거니까는요. M에 L에 마이너스 일수, T에 올라가는 거니까 마이너스 일. 점성계수의 차원입니다. 저 점성계수 했으면은 여섯 번째 동점성계수 나와야죠. 동점성계수. 동점성계수는 누라는 단어를 씁니다. 이건 뮤고요. 이건 누라고 했습니다. 단위가 어떻게 됩니까? 미터 제곱의 sec입니다. 거리를 두 번 갑니다. 쉽지 않습니까? L의 자승 T, L 자승의 T의 마이너스 일승. 이게 동점성 계수의 차원입니다. 다음 일곱 번째로 일을 한번 해봅시다. 일. 일은 단위가 뭡니까? 줄이죠. 줄은 뭐가 되는 겁니까? 일 뉴턴의 힘으로 일 미터를 가는 게 줄이라고 그랬지 않습니까? 자, 그럼 뉴턴이니까 킬로그램에 미터에 S의 제곱에 미터. 맞습니까? 뭐 그냥 자 제곱되는 거지 않습니까? 킬로그램 S의 제곱. 질량 M이고요. 거리 L의 제곱이고요. 시간 T의 제곱입니다. 결론적으로 차원은요, M, L의 제곱이고요. T가 올라오면서 마이너스가 없습니다. 마이너스 이. 일의 차원입니다. 자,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일 했으면은 동력해봐야죠. 일률이라고 하죠. 일률. 일률의 단위는 뭡니까? 와트인데, 와트의 실질적인 단위는요, 줄 per sec고요. 줄 per sec의 단위는요, 뉴턴 미터의 sec입니다. 맞습니까? 자, 그러면은 앞서서 했던 거 그대로 똑같이 한번 해봅시다. 킬로그램에 미터 per sec의 제곱에 미터고요. S가 그대로 붙습니다. 맞습니까? 여기까지? 자, 여기까지 맞고요. 그 다음에 정리합시다. 이렇게 정리해야죠. S 자승의 S고요.
킬로그램에 미터에 미터입니다. 맞습니까? 자, 그러면은 킬로그램 미터 제곱에 S의 삼승이 되겠네요. 바꾸면은요, M이고요, L의 제곱이고요, T의 삼승입니다. 차원으로 정확하게 쓰면 M이고요, L의 제곱이고요, 올라가면서 마이너스가 붙어서 T의 마이너스 삼승입니다. 이게 뭐라고요? 일률, 동력의 차원입니다. 다음, 이게 또 거의 이런 경우가는 거의 이, 이, 이 동, 이 토크의 차원을 묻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뭐 실기에서도 그렇고 필기에서도 그렇고 표시가 안 됐는데 일반 그냥 한번 해봅시다. 토크는요, 힘의 R이죠. 여기서 R이라는 건 뭡니까 이게? 이 동글뱅이가 이 돌아가는 거죠. 이게 돌아가는 건데, 근데 이 실질적으로 돌아가는 거를 쭉 펴가지고 거리로 보는 거지 않습니까? 어떤 파리로 보는 거예요. 외곽 안에서 돌아가는 걸로 보는 거니까는요. 그러면은요, 토크의 R이라는 거는 결국 거리 미터입니다. 그럼 뭡니까 이거 토크는? 힘 N에 M이죠. 그게 뭐예요? N에 M이면 결국엔 일임, 저기 일입니다. 일. 똑같습니다. 일하고 이게 단위가. 내 토크 이꼬로 일이죠. 자, 하는 길에 해보겠습니다. 킬로그램에 곱하기 미터의 S의 제곱이고요. 여기에 미터가 되는 거죠. 자, 그럼 킬로그램 미터 제곱에 S 제곱이 되는 거죠. 자, 그럼 바꿔보겠습니다. M이고요. 거리 L의 제곱이고요. 시간 T의 제곱입니다. 위로 올라가면 마이너스가 붙으니까요. 자, M, L의 제곱에 T의 마이너스 이승입니다. 오, 아홉 가지 해봤고요. 결국에는 뭡니까? 물리량 차원이라는 게 결국에는 단위 조합한 거 그냥 기본 단위로 표현을 하는데, 질량 킬로그램을 갖다가 문자만 바꿔서 M으로 표현을 했고요. 거리 미터를 갖다가 문자를 바꿔서 L로 표현을 했고요. 시간 sec를 갖다가 문자 바꿔서 T로 표현을 했고, 분수 분모분에 있는 거 지수 올릴 때 마이너스 표시를 한다는 거고요. 아무것도 아니잖아요.
이거 꼭 나옵니다. 이거 이거 차원을 묻는 문제를 꼭 한 문제씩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꼭 맞출 수 있는 문제죠. 만약에 이 차원을 지금 정리를 하는 이 부분에서 야, 저게 어떻게 저렇게 되지? 저게 왜 저렇게 되는 거야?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앞서서 단위 구구단 부분에서 단위 구구단을 갖다가 구구단을 단위 구구단을 제대로 정확하게 스스로가 익히지 않으신 분이에요. 구구단은요, 익혀야 되는 부분이잖아요. 손에 많이 익어야지요. 아까 그 구구단 그 두 번째 과정에서 그림을 그리고서 내가 넣는 방법을 갖다가 설명을 해서 제 책에 해놓은 게 있지 않습니까? 그 부분을 중점적으로 다 하셔가지고서는 머릿속에 넣으려고 항상 생각을 하세요. 그렇게 되면 차원 문제까지는 그냥 쉽게 쉽게 그냥 풀리게 되겠습니다. 예.